안녕하세요.
이혼과 재혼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맞아요. 그걸 동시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laughs> 요즘에 손님들이 물어봐요. 근데 물어보기 전에 보여줘. 여자 둘에 남자 하나, 남자 하나, 여자 둘. 이게 임자가 있는 사람들이, 결혼을 했던 사람들이 이혼하고 재혼하고 싶은 경우가 있어. 이게 뭐라고도 할 수 없어요. 왜냐면 그 사람 인생이 너무 지금 힘드니까. 근데 더 웃긴 건 그게 짝이었다면 더 힘든 거야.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좋은 말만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는 나쁜 말도 <laughs> 가끔씩 나간다는 거. 하나를 끝내놓고 하나를 만나. 이건 이치예요. 이치잖아. 그럼 어쩔 수 없어.
음,
내가 이 사람한테는 아내로만 살고 애들 엄마로만 살았단 말이야. 근데 다른 사람한테는 여자인 거라. 이 사람을 만나야 돼 또. 이러면 아주 점 보면서 헷갈려. 이게 맞나? 말하고도. 그래서 그런 거 점을 보죠. 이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요즘에. 근데 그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있어요. 이미 인연이 예전에 끝난 인연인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음,
근데 이제서 이혼을 하고 싶은 거야. 그때는 자식 때문에 못했고 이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근데 이제는 해야 되거든. 정말 끝났어. 인연의 줄이 끝났어.
음,
우리가 서류상으로 이혼만 안 했지 정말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이야. 근데 근데 그거를 깨끗이 못해. 그래봤자 소용이 없어요. 누가 더 괴로운지 알아요? 당사자가 더 괴로울 것 같지? 아니, 보는 자식들이 더 괴로워해. 그래서 끝낼 때는 확실히 끝내줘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되게 미련이 많아.
음,
내가 그때, 내가 그때 이것 때문에 안 했는데. 그래서 점을 보면 그냥 얘기해요. 인연 끝났다. 그리고 자기네들이 오기 혼자 점 보러 왔잖아요. 부부가 점 보러 오는 게 거의 드물어. 근데 혼자 오는데 할머니가 그래. 부부 사이 괜찮냐? 인연 이미 끝났어. 이제 결정해야지.
음.
근데 대부분 답들은 그래. 애들 때문에요. 죽겠는 거야. 근데 그거는 꼭 확실히 결정을 해줘야 이 여자도 피고 이 남자도 펴요. 앙숙이 사는 것보다 나아요. 이혼을 하려고 마음 먹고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는 하나를 끝내, 끝내야 되냐고 결정을 해라. 이렇게 신령님이 해, 안 해가 아니라 이제 결정해 이럴 때 있어. 뭘 할 건지 둘 중에 하나 이거 하라 이거야. 그러면 그 사람들은 그냥 사는 사람들이야.
우리가 부부도 살고 이혼한다는 거는 하늘이 맺어준 인연도 아니야. 요즘에는 지네끼리 좋아하고 지네끼리 같이 살잖아. 근데 이게 조상의 인연이 끝까지 가면 아무리 치고받고 싸워도 절대 이혼 못해. 재혼은 집 팔자야. 근데 나중에 보면은 중간에 만나 우리가 뭐 결혼 세 번, 세 번 한 사람이야? 얘 세 번째 남자랑 끝까지 살아. 내 팔자에 남자들 많이 거쳐야 되는 사람인 거야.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도 똑같아. 그때 그렇게 건너가야 자기 배필이 다가와.
음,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지 알아? 철이 안 들었죠. 그래서 두 번, 세 번 결혼하고 이혼하는 거야. 그래야 내가 나중에 결혼할 때 내 팔자 결혼 네 번이면 한 번 나고 두 번 나고 세 번 했잖아? 요때 세 번 하면서 철 들어. 그리고 네 번째 계속 사는 거야. 그건 상관없어. 태고 태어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시집 늦게 가라, 잠깐 늦게 가라 하는 거 있지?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일찍 가야 얘는 결혼만 횟수만 더 늘어.
음,
우리가요, 결혼은요 다 하는 건 아니에요. 혼자 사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죠?
음.
결혼 안 하고 끝까지 사는 사람도 있고. 근데 집 팔자에 우리처럼 신이 있는 팔자도 있어. 비구니 팔자, 스님 팔자. 그럼 결혼 많이 못해. 그리고 아무나 와서 앉지도 못해. 이 사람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옆에가 힘들어. 다 결혼하고 사는 팔자는 아니야. 팔자가 셀수록 혼자 살아야 더 잘 살아, 사실은. 그래야 돈도 지멋대로 벌고 돈도 많이 만지고 지 할 거 다 하고 살아. 우리 남자분들, 여자분들, 결혼하신 분들 궁뎅이 빨리빨리 떼야 사랑도 빨리 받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해야 영원히 사는 거고, 그렇게 해야 서로 칭찬할 일이 많잖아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들 자식 때문에 맨날 불쌍해서 자식 새끼 지키냐 이해 못했대. 근데 제일 보면 자식이 너무 힘들어해. 내 자식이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미워하게 돼. 그리고 부모랑 더 멀어지려고 그래. 근데 엄마의 이유는 보면은 다 자식들 때문이래. 그 거짓말이야. 자기가 무서운 거라. 어느 판에 뛰어들지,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될지, 나는 뭘 해먹고 살지, 그 없는 게 너무 두려워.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서로를 너무 힘들게 해요. 이혼을 생각을 하시고 있거나 나는 이유가 있다 그러면은 그때는 단호하게 결정하는 게 서로를 편하게 사는 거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혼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꼭 다음 시간에는 <laughs> 사랑에 대해서 <laughs> 얘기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